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수입을 안전하게 저축하거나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여러 방법 중에서도 예금과 적금에 대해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궁금한 내용 질문해 주세요.
강사님, 예금과 적금이 뭔지 쉽게 설명해 주세요. 이름이 비슷해서 자주 헷갈려요.
예금과 적금은 돈을 안정적으로 모으기 위해 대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예금은 일정 금액을 한 번에 맡기고 적금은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는 거죠. 예를 들어 1200만 원을 1년 동안 예금한다면 처음에 1200만 원을 한 번에 맡기고 1년 뒤에 이자와 함께 찾는 거예요. 적금은 매달 100만 원씩 12개월에 걸쳐 1200만 원을 넣는 방식이에요.
그럼 예금과 적금에도 종류가 있나요?
네, 예금은 보통예금과 정기예금으로 나뉘고 적금은 자유적금과 정기적금으로 나뉘어요. 보통예금은 입출금이 자유롭지만 대신 정기예금에 비해 이자율이 낮아요. 정기예금은 일정 금액을 정해진 기간 동안 맡기고 이자가 더 높은 대신 계약 기간 동안 상품을 해지하지 않으면 돈을 뺄 수 없어요. 자유적금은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금액을 자유롭게 넣을 수 있는 적금이고 정기적금은 매달 일정 금액을 넣는 적금이에요.
그럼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목돈이 이미 있다면 정기예금이 좋고 목돈을 만들어야 한다면 정기적금이 적합해요. 여러분 같은 사회 초년생이라면 적금을 통해 저축 습관을 들이는 게 좋고 어느 정도 목돈이 있는 직장인은 예금을 통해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같은 이자율이라도 예금과 적금의 이자가 다른가요?
네, 맞아요. 예금을 하면 처음 예치한 금액 전체에 대해 이자가 붙어요. 예를 들어 1200만 원을 연 10% 이자로 예금하면 1년 후에 120만 원의 이자를 받게 돼요. 하지만 적금은 매달 불입한 금액에 대해 이자가 붙어요. 매달 100만 원씩 넣으면 첫 달에 넣은 100만 원은 1년 동안 이자가 붙고 마지막 달에 넣은 100만 원은 한 달 동안만 이자가 붙게 돼요. 그래서 총 이자는 약 65만 원이 되는 거죠.
예금과 적금 중 어떤 저축 방법이 저한테 맞을지 아직도 고민돼요. 선택하는 팁 좀 주세요.
첫 번째로 저축 목적에 따라 선택해야 해요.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는 적금을, 이미 목돈이 있다면 예금을 선택하면 돼요. 두 번째, 만기 이자 금액도 확인하고 비교해야 해요. 예금 계산기와 적금 계산기를 이용해 기간에 따른 만기 이자를 미리 계산해보고 선택하세요. 예적금 이자 계산은 인터넷에 예적금 계산기라고 검색해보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또한 만 19세 이상이라면 1인당 최대 3천만 원까지 예적금 세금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세금 우대 혜택은 금융기관별로 상품마다 다르니 가입하기 전에 꼼꼼히 약관을 확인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 금융기관의 상품을 비교해보고 가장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을 선택하세요. 상품마다 금리와 혜택이 다르니 꼼꼼히 비교해보는 게 중요해요. 오늘 예금과 적금의 차이, 그리고 나에게 맞는 저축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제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예금과 적금 상품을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상황과 목표에 맞는 저축 방법을 선택해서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목돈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금융 지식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